네 번째로, 사람들이 일어나야 하는 이유는 지금 주님께로부터 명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요나 1장 2절과 3장 2절에서 두 번이나 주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라, 그리고 니누에로 가라. 일어나라, 그리고 가라. 이제 그때가 왔습니다. 여러분은 주님께로부터 명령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1982년에 제 삶에서 일어난 비슷한 일을 기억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교사로 일하고 있었고 그 직업을 매우 즐겼습니다. 그래서 교육학 학사 과정을 공부하여 정식 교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직업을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1982년 12월에 일이 일어났습니다. 주님께서 제 마음을 흔들어 전임 사역으로 들어가도록 하셨습니다. 저는 분명히 그 마음의 움직임을 느꼈고 제 생각 속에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직장을 사직하고 전임 사역으로 들어가라. 그러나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교사 직업을 너무 즐겼기 때문입니다. 6개월 동안 교사로 일하는 동안 제 학생 중 5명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중 2명은 오늘날까지도 매우 강한 신앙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교사로도 주님을 잘 섬길 수 있다. 그래서 전임 사역으로 들어가라는 생각을 밀어냈습니다. 그러나 여러 사건들을 통해 주님께서 저에게 확증해 주셨습니다. 이제 교사라는 직장을 사직해야 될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께 증거를 구했습니다. 제가 기도했습니다. 주님, 제가 이 특정 교회 집회에 가겠습니다. 그 교회는 성령의 은사를 믿지 않습니다. 성령의 세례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영국에서 온 손님 설교자가 그 교회에 올 것입니다. 제 친구의 어머니가 저를 그 집회에 함께 가자고 초대했습니다. 주님, 제가 그 집회에 가겠습니다. 그 집회에서 그 설교자가 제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설교자는 저에게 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역으로 부르신다. 만약 그가 그렇게 말한다면 그것이 마지막 증거가 될 것입니다. 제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는 성령의 은사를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회에 갔습니다. 설교자는 젊은이였고 매우 능력있게 설교했습니다. 기도 시간에 눈을 감고 기도하면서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강당 뒤쪽에 앉아 있는 젊은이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전임 사역으로 부르고 계신다. 제가 좌우를 둘러보았을 때그 아주머니 외에는 아무도 앉아 있지 않았습니다. 저는 유일한 젊은이였습니다. 아주머니가 저를 흔들며 말했습니다. 아들아, 이 말씀이 너를 위한 것이다. 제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아세요, 아주머니? 그녀는 말했습니다. 나는 이것이 너를 위한 것임을 안다. 그것은 불가능한 상황에서 주님께서 주신 마지막 증거였습니다. 그래서 1983년 1월 1일에 저는 전임 사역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때를 기다리십시오. 이제 주님의 명령이 임했습니다. 주님의 명령이 임했습니다. 내 백성아, 일어나라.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둘째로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일어나라 하셨습니다. 선지자 학계가 하나님의 백성을 꾸짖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학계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게으르지 말고 일어나 성전을 건축하라고 꾸짖었습니다. 이것은 학계 1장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거기서 주님께서 여섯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백성은 하나님의 일에 무관심하고 냉담해졌습니다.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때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때가 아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에 매우 무관심하고 냉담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처럼 말했습니다. 그 때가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방식이 아니다. 우리는 옛날에 이렇게 하지 않았다. 그들은 옛날을 회상했습니다. 둘째, 그들은 자기 중심적이고 자신에게만 집중했습니다. 사절을 보십시오. 이 때가 너희가 판벽한 집에 거주할 때이겠느냐 이 성전은 황폐하였거늘 그들은 자신들을 위해 좋은 집을 지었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무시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그 때가 아니다 그들은 돈을 자신을 위해 필요로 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에서 읽은 것과는 반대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큰 재물을 얻었을 때 출리국기 25장에서 선지자 모세가 헌물을 요청하자 그들은 넉넉히 들여 성막을 건축했습니다. 그러나 수천 년 후, 이제 그들의 마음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우 자기중심적이었습니다. 먼저 나다. 내 피로가 먼저다. 교회 건물이 수리되지 않아도 상관없다. 사역 건물이 여전히 폐허 상태이고 완성되지 않아도 상관없다. 나는 내 돈이 필요하다. 저의 한 직원이 이렇게 놀라운 간증을 했습니다. 그는 아주 젊은 가장으로 두 아이가 있습니다. 그는 아이들의 학비를 내기 위해 돈을 모아 두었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저축하여 다음 해 학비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해가 되어 학비를 내기 위해 은행에서 약 5만 루피를 인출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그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돈을 예수님께 드려라. 이것은 건축 헌금이다. 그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이들의 학비다. 내가 이것을 드리면 아이들의 학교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래서 그는 아내와 상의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매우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합시다. 아이들의 학비는 걱정하지 맙시다. 그래서 그는 마음을 정하고 돈을 인출하여 우리 사역의 건축 황금으로 드렸습니다. 아무도 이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일주일 후 그의 아버지가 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에 말씀하시기를 내 아이들의 학비를 내가 내야 한다고 하셨다. 보십시오. 그들이 순종했을 때 주님께서 얼마나 놀랍게 그들의 피로를 채우셨는지 그들은 자신을 위해 돈을 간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태도를 보십시오. 그들은 자기 집을 짓는 데 관심이 있었고 하나님의 성제는 폐허로 남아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지금이 회개할 때입니다. 셋째 학기 선지자는 두 번이나 경고했습니다. 5절과 7절에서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라. 망군의 요하께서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라. 이것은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는 뜻입니다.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고 마음을 바꾸라. 주님의 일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더해질 것이다. 무엇입니까? 무엇이 공급됩니까? 먹을 음식, 입을 옷, 머리 위의 지붕. 이것들이 너희에게 공급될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아들 딸들 여러분, 여러분들의 행위를 살펴보십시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라고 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있습니까? 넷째, 학계 선지자는 그들이 왜 복을 받지 못했는지 꾸짖었습니다. 6절, 9절, 10절, 11절에서 말합니다. 백성은 재정이 부족했고, 먹을 음식과 마실 것이 충분하지 않았으며, 입을 옷도 제대로 없었습니다. 가뭄이 있었고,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농사가 망했습니다. 그들의 손으로 하는 일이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왜입니까? 자기 중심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폐허로 남아있었는데 그들은 잠들어 있었습니다. 자기 중심적이었기 때문입니다.